얻어먹으면 세금 깎아주는 거야. 얻어먹는 놈이 누구야? 국회에서 돈 만드는 사람들이, 법 만드는 사람들이 만들어 이상한 법을 만들어. 그래가지고 세무사도 세금법을 헷갈려해. 복잡해. 이제 그런 거 없어요. 알겠죠? 단순하게 딱 만들어서 36가지 세금을 하나로 딱 통일해. 그래서 저 사람이 세금 몇 퍼센트, 재산이 얼마 정도 늘어나 그럼 그 나머지 세금으로 다 들어와. 어때? 좋습니까? 안 좋습니까? 이 암을 막아야 돼? 안 막아야 돼요? 계속 돈 많은 사람들은 롯데는 150층을 올렸지만 그 돈이 계속 올라가서 그 사람들 그 돈 가지고 미국에도 백화점, 저기도 백화점. 그러면 미국 사람들이 먹고 살지. 중국에다 백화점. 지금 롯데가 중국에 백화점 만들었죠? 근데 거기다 몇백억씩 500억씩 막 꼬라 돈을 처박는데 그리고 그 시설 투자가 몇 조 원 들어갔을 거 아니야? 그러면 그 중국 사람 먹고 살지 우리나라 그 돈 혜택 보나? 없어요. 세금 어디다 냅니까? 중국에다 내요. 예? 그 사람이 이익금으로 받아오는 돈은 쥐꼬리만큼이야. 맞아, 안 맞아요? 그거 다시 가져옵니까? 안 가져와? 그 중국은행에 넣어버려. 어디? 재투자해버려. 맞아, 맞아요. 그럼 우리는 빼빠지게 돈 모아주면 백화점 재벌 회장은 그 돈 싸가지고 중국에다 투자해버려. 그럼 우리나라는 계속 실업자만 생기고 중국은 고용이 계속 늘어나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무서운 경제 원리는 물리학에서 나오는 거예요. 세포 물리학에서 나오는데 그걸 모르는 무식한 정치꾼들이 우리 국민을 거지를 만들어가고 있어 지금. 내 눈에 보여요. 에? 어떻습니까? 네. 그래서 자본주의가 암적 존재다. 이걸 우리가 좋은 보약을 잘 먹으면 약이 돼, 안 약이 돼요? 근데 그걸 잘못 먹으면 독이 되는 거야. 이게 자본주의가 좋은 제도인데 자본주의에서 이 암을 막는 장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하면 중산주의가 되는 거예요. 모든 국민의 90%가 중산층을 만드는 거야.
그러면 그 재세 이화의 정신이고.
제세유화지. 그거를 실현할 자가 우리나라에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가 우리 경제 이론을 따라가. 그래가지고 알라를 믿는 자들이 나한테 찾아서 고개 숙여. 나중에 아, 이 알라가 진짜 왔구나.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그리고 결국 모든 서구에 있는 열강들이 허경영 앞에 딱 이 사람은 하늘에서 와서 우리 인류에게 중산주의를 만들어주고 서로 물질 가지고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거나 능력이 없는 자는 특별히 공무원으로 써주면서 약자들을 먼저 보호해버려. 그래 안 그래요? 지능이 낮은 사람은 일단 공무원의 단순직 많잖아. 그래 안 그래요? 안정된 직장을 줘야 돼. 그 사람들 놔두면 사회 폐인돼요. 그래 안 그래요? 뭐 여기 가서 쫓겨나고 저기 가서 쫓겨나고 뒹굴고 쫓겨나다가 나중에는 폐인되잖아. 그러면 그게 얼마나 불쌍해. 그 부모가 허경영 같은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나면 자기 자식이 공부 못하고 장애인이고 걱정할 일이 있어 없어요? 없어. 그 사람들은 안정된 공무원 아주 그 단순직이라도 그래서 다 고용을 해줘가지고 안정되게 생활이 되게 해주는 거야. 맞습니까? 안 맞습니까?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암을 고칠 만한 의사는 있는데, 에? 경제적인 암을 고칠 만한 의사가 눈 비비고 봐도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고 나면 그게 해결됩니다. 그런데 나는 대통령 되는 게 괴로워. 지금은 길에 다니면 하루에 한 1000명씩 막 사진도 찍어주고, 양복에 여기도 이렇게 되고 막 여기도 이렇게 되고 막.